오늘의 묵상인내와 온유로 온전한 믿음을 이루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이 복되고 귀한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른 새벽 혹은 바쁜 일과 속에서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 마음의 영적인 정원을 가꿀 수 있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성숙의 비밀, 특히 우리가 인내와 온유함을 통해 어떤 시험도 이겨내고 온전한 믿음을 이룰 때 임하는 참된 평안에 대해 함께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이 성도 여러분의 조급하고 갈등하는 마음속에 참된 위로와 지혜를 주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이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귀한 말씀은 초대교회의 지도자 야고보 사도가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의 한 구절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 짧고도 강력한 권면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이 삶 속에서 겪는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성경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이 능력과 영광을 고백한 후 이 말씀은 그 능력이 우리의 삶의 실제인 고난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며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는지를 우리에게 선물합니다. 우리의 삶을 솔직하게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종종 시험이나 어려움이 닥칠 때 좌절하거나 낙심하기 쉽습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에 부딪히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혹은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쉽게 포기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탈무드 피르케이 아봇에서도 모든 고통은 속죄를 위한 것이고 고통이 없는 사람은 영적으로 성숙할 수 없다고 가르치며 시련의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합니다. 고통과 어려움은 피하고 싶은 것이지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붙들 이 말씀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시험을 겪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고 궁극적으로 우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분명하고 힘있게 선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잠시 스쳐 지나가는 평탄한 삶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더욱 강건하고 성숙한 믿음을 이루는 길을 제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바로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는 깨달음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실천 안에 있습니다.
첫째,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역설적인 권면은 시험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는 통찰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대교의 지혜 문헌들은 때로 고통 속에서도 감사를 가르칩니다. 미시나 베라콧은 선한 것에 감사하는 것처럼 악한 것에도 감사해야 한다고 가르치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세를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음을 믿는 영적인 통찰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것은 시험 그 자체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 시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꺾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불순물 없는 순금처럼 단련하는 과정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어떤 시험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치 장인이 거친 돌을 다듬어 아름다운 조각품을 만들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험을 통해 우리를 더욱 고귀한 믿음의 존재로 변화시키십니다. 둘째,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는 말씀은 고난이 영적 성숙을 위한 필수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탈무드는 인내를 성장하는 지혜라고 부르며 진정한 지혜와 성숙은 역경을 견뎌내는 과정을 통해 얻어진다고 강조합니다. 믿음의 시련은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단련시키는 도구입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통과 어려움은 단지 우리가 견뎌야 할 짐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인내라는 귀한 성품을 심어주는 씨앗입니다. 이 인내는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만들어냅니다. 인내는 단지 수동적으로 고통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주님의 뜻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영적인 행위입니다. 인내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깊은 계획을 이해하게 되고 세상의 유혹과 죄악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강건한 내면을 형성하게 됩니다. 마치 나무가 강한 바람을 맞을수록 뿌리를 깊이 내리듯이 우리의 믿음도 시련을 통해 더욱 굳건해집니다. 셋째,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는 궁극적인 축복과 완전한 성숙입니다. 성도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권면하는 것은 인내가 단순한 한계 극복을 넘어 우리의 믿음을 최종적으로 완성시키는 결정적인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미드라시는 모든 덕목은 완성되어야 한다고 가르치며 영적 성품의 완전한 개발을 중요시합니다. 인내를 통해 얻어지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상태는 영적인 완전함과 성숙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에 충분하며 어떠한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경지에 이른 상태를 말합니다. 이 궁극적인 성숙은 우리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내의 과정을 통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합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주님을 붙들고 인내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보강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아름다운 형상대로 온전히 빚어가실 것입니다. 인내의 끝에는 좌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축복과 영원한 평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귀하고 능력 있는 말씀을 우리의 오늘 하루 삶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심도 있게 생각해 볼까요? 오늘 하루 예상치 못한 시험과 어려움 앞에서 온전히 기뻐하겠다는 믿음의 고백을 합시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혹은 오늘 하루 동안 내가 직면할 수 있는 모든 어려움이나 문제 앞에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탈무드는 아침에 해가 뜨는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밤의 그림자도 하나님의 섭리임을 인정하라고 가르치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내가 원치 않는 상황이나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올 때 좌절하거나 불평하기보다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분께서 이 시험을 통해 나를 더욱 성숙시키실 것을 기대하며 기뻐하십시오. 이 고백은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물리치고 소망과 평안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인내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신뢰의 마음을 가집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말씀은 우리가 삶 속에서 고통과 역경을 겪을 때 단순히 수동적으로 견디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내가 감당하기 힘든 무게의 짐을 지고 있거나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서 낙심될 때 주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 나에게 필요한 인내를 가르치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나의 조급함과 불완전함 앞에서 좌절하기보다 인내하며 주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붙드십시오. 미쉬나는 인내의 열매는 달다고 비유하며 인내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인내를 통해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추구합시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내의 과정을 통해 얻게 될 것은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는 온전하고 구비한 성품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조금 더 온유하고 조금 더 이해심 많고 조금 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나의 영적 성숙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강하시고 우리를 통해 당신의 아름다운 성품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온전한 증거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함께 잠시 눈을 감고 오늘 하루를 전적으로 주님께 맡겨드리는 진실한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긍휼이 한량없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하루와 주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하여 삶의 수많은 시험과 어려움 앞에서 쉽게 좌절하고 낙심하며 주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가 많음을 고백드립니다. 조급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인내하지 못했던 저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묵상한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저희 마음판에 새기오니 이제부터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시험 속에서도 주님의 선하신 뜻을 기대하며 인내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저희의 힘과 의지로는 능히 고통을 기쁨으로 여기며 온전히 인내하기 어렵사오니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전능하시고 선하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통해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마땅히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리라는 약속을 굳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인내의 과정을 통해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당신의 아름다운 형상을 닮아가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 인내의 열매를 통해 저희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저희가 주님께서 보여주신 인내의 본과 그 인내를 통해 얻는 온전함의 평강을 삶 속에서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그 평강 안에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분별하며 사랑과 순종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지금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시험이나 인내의 어려움 때문에 고통받는 성도님이 계시다면 이 시간 주님께서 친히 그 마음에 찾아가 만져주시고 따뜻하게 위로하여 주시며 참된 소망과 능력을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인내의 평강과 온전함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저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삶 속에서 예기치 않은 시험과 어려움으로 인해 낙심하거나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고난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는 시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하고 인내를 통해 더욱 강건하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복되고 놀라운 영적인 은혜이자 특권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모든 삶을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그분이 주시는 깊고 신비로운 평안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힘찬 발걸음을 내디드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소망, 그리고 주님을 향한 새로운 힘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묵상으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